자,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베드로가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한 그 말씀인데요. 자, 이 말씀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이 말씀으로 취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무리들에 의해 잡혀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체포될 무렵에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을 쳤지만은 베드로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오십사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의 집으로 갈 때 멀찍이 따라갔다. 요한복음에는 또 다른 제자 한 사람, 이게 요한을 의미하는데 한 사람이 같이 갔다 그랬습니다. 마태와 마가, 요한복음에는 좀 더 자세하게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먼저 대제사장 안나스에게로 끌고 와서 신문하고, 그 다음에 또 가야바에게로, 가야바 제사장에게로 또 끌고 와서 신문을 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군중 속에 섞여서 따라다녔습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밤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못 알아보니까 그 많은 무리가 다녔겠죠. 막 소리 지르며 다닐 때 베드로도 그들 속에 섞여서 다녔는데 자기 신분이 대제사장의 종들에 의해서 탄로가 납니다. 그때 세 번이나 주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했습니다. 자, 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가 예수를 모른다라고 부인했을까? 첫째는 두려웠겠, 아마도 두려웠을 겁니다. 그 말씀에 보면은 날씨가 추워서 사람들이 뜰에 불을 피우고 앉았을 때 베드로도 그들 틈에 앉아서 불을 쬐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밤이지만은 그 불빛에 베드로의 얼굴이 드러났을 거예요. 예. 그 얼굴을 대제사장의 여종이 알아봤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항상 이 사람이 같이 다녔다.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베드로의 얼굴이 예, 사람들에게 띄었던 거죠. 그래서 이 여종도 베드로를 보고 어, 당신 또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가 아니야? 라고 말한 겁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 여종이 문 지키는 자다 그랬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의 신분을 확인하고 이 출입을 허락하는 그 임무를 맡은 그 종으로 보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요한은 대제사장과 친분이 있어서 그냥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요한이 베드로도 데리고 들어가려고 할 때 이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봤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여자여 나는 그를 알지 못하노라 그랬습니다.
마태와 마가 복음에 보면은 이후에 베드로가 앞문 혹은 앞들로 나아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마도 예수님이 신문을 받는 그 대상, 대제사장 집들로 들어가려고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걸로 생각이 듭니다. 마태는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그랬습니다. 알다라고 하는 그 헬라의 원문은 쳐다본다는 뜻입니다. 쳐다보고 안다 그런 뜻인데, 나는 그 사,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겠노라, 이 말은 나는 그 사람을 쳐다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쳐다본 적도, 쳐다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본 적도 없다. 전혀 모른다는 거죠. 우리 식으로 하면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한 번도 본 적이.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 보면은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또 너도 그 도당 예수를 따라다니던 그 무리다 그랬습니다. 마태와 마가에서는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아우, 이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야 라고 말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시선이 베드로에게 막 집중이 되었겠죠. 예. 그 마태가 그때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예, 그랬다 그럽니다. 예. 오십팔 절에는 어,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예, 나, 이 사람은 나는 아니다. 그렇게 나는 아니요. 예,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베드로가 이 사람들이 자기를 막 집중해서 보니까 당황한 겁니다. 당황한 거예요. 그래서 맹세했다. 맹세하고 부인했다. 그랬습니다. 맹세는 어떤 일을 말하기 전에 이, 이, 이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겁니다. 예. 내가 거짓말하면 하나님이 저주를 내릴 것이다. 이게 그 유대인들의 맹세 방법입니다. 맹세. 하나님이 저주할 거다. 예. 그게 맹세라는 거죠. 맹세. 이 사람들의 의심이 거듭되면서 베드로가 나는 예수와 관계가 없다 적극적으로 부인한 겁니다. 자기가 삼 년 동안 따라다녔고 그 존경했던 그 스승을 그 사람이다. 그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 사람. 예. 오십일 절에서는 그, 아, 나는 아니다 그랬지만 오십팔 절에 그 사람, 마태 보면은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예수님이 갈릴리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당할 때 베드로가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쳐버려서 귀가 떨어진 사람이 있어요. 말고라고 하는 종. 그 사람의 친척이다. 그렇습니다. 그, 그 사람은 이제 베드로가 누군지 분명히 기억하겠죠. 어, 우리 친척, 뭐, 내 사촌의 귀를 쳐서 떨어뜨린 저 사람이 분명히 기억했을 거예요. 그래서 마태 보면은 구체적으로 너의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당신이 사용하는 말씨를 보니까 당신도 예수와 한패야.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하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갈릴리 사투리입니다. 갈릴리 사투리. 옛날 같은 경우는 이 사투리가 이 사람들의 왕래가 많지 않으니까 더 심했다는 거예요. 더 심했다는 거죠. 제가 그 외국에 잠깐 살면서 해보니까 영국 같은 나라도 이 지방으로 내려갈수록 사투리가 굉장히 심해요. 굉장히 심해요. 런던에 가면은 영어가 조금 들리는데 지방에 내려가면은 이 사람이 프랑스 말을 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굉장히 심합니다. 굉장히 심해요. 자기들끼리는 알아듣는데 우리는 못 알아들어요. 예. 옛날이나 지금이나 같은 언어를 쓰는 민족도 지역마다 말투가 다릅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북쪽 갈릴리 지방의 말투도 남쪽 유대와 달라가지고 아주 쉽게 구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사기 보면은 그 말투 가지고 사람 죽이는 거 나오죠. 씨볼레 하고 발음해봐. 그러니까 씨볼레가 안 되고 씨볼레 그러고 죽인다. 죽인다. 네. 베드로의 말을 듣고 당신 갈릴리 사람 맞잖아. 그렇게 해야. 예수님을 신문하기 위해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인 곳에서 신분이 노출된 것을 보고 다급해진 베드로가 마태복음에 보면은 이번에는 저주하면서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나는 예수를 모른다. 처음에는 단순히 예수를 부인했지만 두 번째는 맹세하면서 부인했고 세 번째는 저주하면서 부인했습니다. 반복되면서 점점 강해진 거예요. 불과 얼마 전 그는 예수님 앞에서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몇 시간 또 되지 않아서 위기가 닥치니까 저주하면서 맹세까지 하면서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 부인했어요. 두려웠기 때문에. 오십이 절에 보면은 오늘 말씀 앞에 있는 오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를 잡으러 온 사람들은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이다. 요한복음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되어 있는데 군대와 천부장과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부하들이 무기를 들고 왔다. 그 천부장이 왔다. 천부장이면 로마 시대에 굉장히 고위직입니다. 그 천부장이 올 정도면은 그 밑에 군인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그 무기를 들고 왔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횃불과 무기를 들고 체포하러 온 거예요. 그 위세에 놀라서 제자들이 다 도망친 거예요.
예, 깜깜한 밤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 잘 안 띄니까 베드로도 멀찍이 따라갈 수는 있었지만은 대낮이었다면 따라가지 못했을 겁니다. 베드로는 이미 대제사장들에게 신문받는 예수를 지켜보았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 죄를 덮어씌우고 또 유대사회 최고 의결기구인 공회가 예수를 사형시키려고 결의하는 것도 봤습니다. 그런 판국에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면 체포되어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주까지 하면서 나는 저 사람 모른다 부인한 겁니다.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공포가 죽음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예수를 모른다 부인한 겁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사탄이 주는 겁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세상이 가진 힘을 보고 두렵게 해서 주님보다 세상에 복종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세상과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돼요. 두 번째는 이 온전히 헌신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전에 베드로는 주님과 함께 감옥에도 가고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했다고 장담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를 부인한 것은 주님께 온전히 헌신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배신한 겁니다. 여자는 대제사장 집의 여종일 뿐입니다. 베드로를 살리고 죽일 권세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 여종 앞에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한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나, 의지하지 못한 겁니다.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대제사장이 가진 세상의 힘을 의식한 것. 그래서 대제사장의 여종 앞에서 대제사장을 두려워서 부인한 거라. 불과 서너 시간 전까지만 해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노라고 맹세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칫 잘못하면 자기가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지키기에 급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체포될 때 자기만 살겠다고 다 도망쳤습니다. 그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숙식을 함께하면서 예수님에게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가 되시는 증거를 수많은 이적을 통해서 목격했습니다. 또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이용해서 귀신을 쫓아낸 적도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능력을 체험한 제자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을 버리고 도망쳤어요. 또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주님이 체포되는 날 밤 제자들이 보여준 그런 비겁하고 부끄러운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도 나의 편리와 나의 유익 때문에 주님을 배반하고 부인할 때가 있다는 거죠. 아우, 내가 언제 주님을 배반하고 부인해요. 그러지만은 나도 모르게 꼭 드러내놓고 이거는 부인이고 배반이야 라고 선명하진 않다 그래도 나도 모르게 그렇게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천구백육십사 년에 순교자로 하는 그 소설을 출간해서 그 한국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 수상의, 수상자의 이름이 올렸던 김은국 씨가 육이오 그 쓴 책이 있습니다. 이분이 육이오 전쟁 때 자기가 체험한 것들 실화를 그 바탕을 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평양에서 공산당 비밀경찰에 의해서 열네 명의 목사가 체포되어 그 중에 열두 명이 죽고 두 명이 살아남습니다. 두 명의 생존자 중에 한 목사라 하는 분은 신문 과정에서 죽음에 대한 공포로 정신이 돌아버려요. 정신이 이상자돼 미쳐버립니다. 그래서 살아남고 신목사로 하는 사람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생존했습니다. 평양에 있는 교인들은 살아남은 신목사가 빨갱이들의 스파이고 다른 목사들을 팔아넘겼다고 비난하고 처형된 열두 명의 목사를 순교자라고 추앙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평양에 입성한 국군정보처의 장대령의 지시로 이 목사 처형 사건을 진상을 조사하던 이 대위가 생존자 신목사를 만납니다. 이 대위가 신목사에게 사건의 진상을 알아내려고 했지만 신목사가 입을 열지 않습니다. 그러자 장대령은 진실과 상관없이 북한 공산정권에 의해서 목사들이 희생된 사건을 선전용으로 이용하기 위해 열두 명의 목사를 영웅, 영웅이고 또 순교자로 규정하고 추도 예배까지 계획합니다. 그러던 중에 열네 명의 목사를 체포해서 고문하고 취조했던 인민군 최소자가 국군 포로가 되어 진실이 밝혀집니다. 최소자는 총살당한 열두 명이 끝까지 기도하며 성자답게 죽은 것이 아니다 라고 증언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비굴하게 살려달라고 애걸하다가 개같이 죽었다. 반면에 신목사는 고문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인민군 간부에게 성직자로 호통을 치고 훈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당당함과 성직자다운 기개를 높이 산 인민군 간부가 그를 살려줬다는 거예요. 그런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신목사는 성도들이 열두 명의 목사가 순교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강직하고 신실했던 성직자들이 살기 위해 주님을 부인하고 죽었다는 사실을 말할 수 없었다. 오히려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 신자들이 위로받고 희망을 잃지 않도록 자기가 비난받는 길을 택한 겁니다. 작가는 이분이야말로 진정한 순교자가 아니냐 그랬습니다. 사람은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다 두려움을 느낍니다. 공포를 느낍니다. 예. 그러나 주님 앞, 주님께 온전히 헌신한 사람이라 그러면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고 빨리 갈 수 있는 길이라고 그 이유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죠. 베드로는 평소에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는 예수께서 물 위로 걸어오는 것을 보고 나도 물 위로 걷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라 하니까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을, 바람을 보고 무서워 바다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시기 전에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러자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 호언장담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가만히 읽어보면, 읽다 보면은 이 베드로는 항상 나는 나는이라고 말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어요. 지나치게 자기를 믿은 겁니다. 자기를 지나치게 믿으면 신앙생활은 실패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잠언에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다. 고린도서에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죠. 베드로는 감옥에도 죽음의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하겠다고 했지만 막상 일이 닥쳤을 때 같이 하기는커녕 나는 저 사람 몰라요, 나는 아니요 소리치고 도망친 겁니다. 온전하게 헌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을 위해 지금은 죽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그러나 헌신은 그분과 끝까지 함께하는 겁니다. 환경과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길까지도 함께 가는 것이 헌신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과 함께 일합니다. 세 번째는 영적으로 깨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깨어난다라고 하는 말은 영적인 분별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곧 하나님의 일과 세상 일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게 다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다 해서 다 이 영적인 분별력이 다 있는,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자, 이 영성이 깨어나지 못하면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해도 세상적인 탐욕은 그대로 지니고 삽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보다 눈에 보이는 세상 것들이 더 힘이 있어 보이고 더 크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그리스도인이지만 세상 것을 가지고 싶어 막 그 욕심을 절제하지 못해. 그 우선순위가 세상이 돼요.
세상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 갈등이 생기면 세상 것을 택합니다. 그러면서 혹시 일어나는 그 죄책감을 그 없애기 위해서 신앙적으로 합리화시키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이 지금은 이 교회도 잘 못 나가고 또 열심히 뭐 일, 일하려도 시간이 없어 못하지만 이렇게 해서 돈 많이 벌면은 헌금 많이 할 거야. 어. 하나님 위해서 큰 일을 할 거야. 이런 마음들이죠. 이런 마음. 합리화하는 거죠. 합리화. 근데 당신이 그렇게 후에 돈을 많이 번다는 보장이 있어요? 그 당신이 그 그렇게 할 수, 그런 일을 할 수 있을 나이까지 산다는 보장이 있어요? 없어요. 내일 일을 모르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삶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관심이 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베드로를 비롯해서 예수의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로마 정부로부터 해방하는 것을 해방하는 하는 것을 도와서 다윗의 왕국을 재건하고 싶은 꿈이 있었어요. 심지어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께서 그 나라 와서 왕의 자리에 앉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왼쪽과 좌편과 우편에 우리를 앉게 해달라라고 엄마에게 부탁해서 어머니를 데리고 로비까지 한 적이 있어요. 베드로의 계획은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 자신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걸 위해 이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닌 거예요. 예수만 나를 따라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사람의 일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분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자신을 내려놓는 게 자기 부인이. 그냥 아무리 큰 희생을 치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과 상관이 없이 희생을 하면은 예, 그게 부인이 아닙니다. 부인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나에게 더 이익이 되면은 누이 좋고 매부 좋다는 식으로 하나님도 조금 이익이 되겠지만은 하나님보다 나에게 더 큰 이익이 돌아오면은 그건 자기 부인이 아니고 하나님 일을 한 것이 아니에요. 성령을 받기 전에 베드로의 우선순위는 예수가 아니라 예수가 아니라 자기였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앙 고백했지만 그의 우선순위는 예수가 아니라 자기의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고난을 받고 죽으리라 하셨을 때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했다가 예수님으로부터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 말까지 들었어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예수를 따라가기는 했지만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모른다고 한 겁니다. 몸은 예수를 따라갔지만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해서 위기를 만났을 때 부인한 겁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 입술로는 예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지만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예수 믿는 사람다운 삶을 살지 않습니다. 신앙과 이 세상 사이에서 갈등을 일으키면은 세상을 택합니다. 자신에게 관대한 것. 베드로는, 베드로도 머리로는 죽기까지 주님과 함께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러나 마음으로는 원이지만 육신이 약합니다. 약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위기 순간에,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순간에 나는 저 사람 몰라요 하고 피해버린 겁니다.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째 부인하는 순간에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다. 돌이켰다. 몸을 돌려서 봤다. 봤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깊은 애정을 가지고 쳐다봤다, 그런 뜻인데, 그 순간 베드로의 눈과 예수의 눈이 마주쳤을 거예요. 말없이 정적이 흐르며 마음에서 마음으로 수많은 말이 오고 갔을 거예요. 순간 두려움으로 무너져, 무너져 버린 베드로의 영이 깨어난 겁니다. 주께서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어둠의 세력에 처참히 무너져버린 자기 모습을 발견하고 밖으로 뛰쳐나와서 자기가 주님을 모른다고 말한 것에 대해 가슴을 찢으며 통곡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는 더 이상 넘어지지 않고 제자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자살해 버렸어요. 며칠 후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와서 그의 사도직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이전에 주님은 베드로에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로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지금도 사탄이 우리를 밀가부르듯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위해 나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신다는 것을, 기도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회개하고 돌아온 후에는 너와 비슷한 처지에 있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권면하라는 거죠.
자, 인간의 생사합을 주관하시는 주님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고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할 것인지 다 알고 그에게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베드로는 자기를 죽인다고 위협하지도 않았고 또 그럴 권세도 없는 문 지키는 여자 앞에서 나는 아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살다 보면 환경과 상황에 압도되어서 자기 의지와 상관없는 말을 하고 행동할 때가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연약한 여종의 질문에 무너진 베드로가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후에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더 이상 자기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베드로의 편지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삼킨다는 것이 뭡니까? 순식간에 확 먹어버린다는 거죠. 자기가 그렇게 먹혔다는 거예요. 자기 경험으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뒤에 뒤에도 매일 새벽 첫 달에 첫 닭, 첫 닭 울음소리와 함께 일어나 기도했다고 합니다. 예, 그때마다 한없이 울었다고 합니다. 예, 주님을 실망시켜 드렸던 것을 생각하고 항상 눈물을 흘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다시 사랑하고 세워주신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일을 하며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님 앞에서 눈물을 흘려야 돼요. 나도 모르게 주님을 실망시켰던 거 생각하고 뉘우쳐야 됩니다. 주님에게서 받은 크신 사랑을 기억하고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유익과 편리 때문에 나도 아니요 라고 말한 적이 있었다는 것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때 베드로를 다시 와서 그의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셨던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할 겁니다. 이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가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다는 이 유명한 말씀을 우리가 오늘 받았습니다. 베드로의 사건이 아니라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라는 걸 우리가 믿습니다. 이 민족의 참혹한 시절에도 그렇게 해서 목숨을 부지한 사람이 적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시대에 또 이 민족 공동체에 어떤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설 것인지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평안한 시절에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